안녕하십니까. Better Property Real Estate King 대표 마이크 윤입니다. 자, 그동안에 이제 몇 번에 이제 좀 몇 주에 걸쳐 가지고 이제 집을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근데 지금 이 시장이 미쳤어요, 진짜 정말. 사람들이 그런 소리를 너무 많이 하시더라고. 도대체 이 시장이 미친 거 아니냐고. 이제 정신 못 차릴 정도로 가격이 오른다. 이게 제대로 되는 거냐. 이게 광풍이 분다. 정말 시장이 미쳤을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오늘 얘기를 해보고 합니다. 사람들이 그런 게 많아요. 야, 누가 그러더래? 누가 그러더래? 그럼 물어봐요, 제가. 그 누가가 누군데? 그러면은 말을 못해. 지나가는 똥개가 하는 얘기 같아. <laughs> 자, 우리가 간단하게 이제 저녁에 그냥 모여가지고 소주 한잔 하면서 야, 내가 그랬대 저때 막 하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 정말로 이게 진실인지 아닌지를 보려 그러면은 제일 이제 확실한 거는 데이터입니다. 역사가 말하지, 우리가 지금 데이터는 다 나와 있어요. 그 숫자가, 숫자를 보면은, 숫자를 보면은 거기서 그거를 보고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숫자는 이미 만들어진 숫자는 다시 만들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 숫자를 보면은 분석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뭐 현실적으로 어떻게 되는 건가 그걸 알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가장 요즘 많이 듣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가, 어, 지난 요 몇 달 사이에 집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랐다. 그런 말씀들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그럼 과연 지금 몇 달 동안에만 집값이 올랐을까? 그거는 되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지금 통계자료가 나가고 있을 텐데, 지금 여기도 제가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통계자료인데 지금 아마 화면에 또 이제 다시 나갈 거예요. 자, 봅시다 한번. 보면은 지난 십이 년부터 지난 이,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까지 근데 꾸준히 올라가요. 이게 어느 한 시점에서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서 확 올라간 게 아니라 사실은 꾸준히 올라갔어요. 십 년을 볼 때는. 십 년을 볼 때는 꾸준히 올라가요. 꾸준히 올라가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이천이십 년 여름경부터 이천이십일 년 그러니까 초까지, 지금까지도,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한 십이월 정도까지 아닐까, 아닐까 싶어요. 지금 일월 달까지 통계, 통계가 나왔거든요. 조금 많이 올랐어요. 조금 많이 올랐다는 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자, 우리가 숫자를 보실게요. 퍼센-, 퍼센테이지로.
이천십팔에서 십구가 워싱턴주 전체를 볼 때는 전체를 볼 때는 이천십팔에서 십구가 나인, 아, 얼마 걸려? 육 퍼센트이 올랐어요. 그리고 이천십구에서 이십이 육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에서 이십일, 작년까지, 이제 올해까지가 이제 일 년 동안에 그게 얼마가 올랐냐면은 십일 퍼센트이 올랐어요. 그게 오른 거예요. 그 median price. 자, median price가 뭐냐면은, 자, 한 동네가 있는데 동네가 다 오십만 불에 팔려. 그럼 average는 오십만 불이야. 근데 집들이 뭐 사십만, 사십삼만, 오십만, 오십일만, 오십이만 divide by 뭐 백 하면은 오십만이 돼. 근데 만약에 그 동네에 십 billion짜리가 하나 팔렸어요. 그럼 어떻게 돼? 그러면은 오십만 불짜리가 갑자기 평균은 오십만 불인데 평균이 갑자기 뭐 백만 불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앞에와 뒤에 이게 이상한 숫자들을 빼버리고 뭐 십만 불에 팔린 거, 뭐 백만 불에 팔린 거 요거를 빼고 median 중간에서 팔린 것들만 해서 평균을 내는 거, 그걸 median price라고 합니다. Median number. 그래서 우리가 통계를 할 때는 median number를 가지고 하는 것이 현실적 현실을 잘 반영한다고 해서 median price 아니면 median number, 뭐 median 그건 가지고 하는 거예요. 아, 왜 하냐고? 내가 통계학을 전공했거든, 대학교 사 년 다닐 때. 야, 그때 정말 진짜 반년 내내 공부를 하나도 안 했거든요. 그래도 뭐 들은 풍어는 있다고 그 median이라는 건 알아. 자, 그 봤을 때 median price가 이천십구 이십은 육 퍼센트 올랐었고 그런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에 십일 퍼센트이 전체적 워싱턴주에서 어, 우리 동네 안 그런 것 같은데? 자, 그렇게 보면은 킹 카운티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도에 구 퍼센트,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에는 제로예요. 안 올랐어. 그리고 거의, 그러니까 거의 이게 뭐냐면은 평균 median price가 육십만 사천구백오십에서 육십만 오천 불. 그러니까 차이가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영 퍼센트이고, 그러니까 점 몇이 나오겠지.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팔 퍼센트 올랐어요. 스노미시, 스노미시는 팔 퍼센트, 사 퍼센트 뒤로 내려갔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팔 퍼센트 올라갔다가 사 퍼센트 내려갔다가 다시 십일 퍼센트 된 거고. 그다음에 피어스 카운티는 십이 퍼센트, 칠 퍼센트, 십사 퍼센트. 그럼 사실 생각해보면은 워싱턴주 평균이 십일 퍼센트인데 피어스 카운티는 십사 퍼센트 올랐으니까 조금 더 많이 오른 거죠. 그래서 그런 말도 나오죠. 뉴스에 나오잖아요. 타코마 이런 지역이 어마어마하게 오를 거라고. 왜냐면 싸니까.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그렇다면은 작년 한 해 동안만 어마어마하게 올랐느냐. 자, 그러면 아까 이제 표를 보여드린 것처럼 사실 지난 십 년을 보면은 비슷하게 올라가요. 비슷하게 올라가는데 사실은 이천십구, 십팔에서 약간 이게 고개를 타다가 약간 주춤했거든요. 주춤했는데 그게 그 모자란, 못, 못 올라간 부분을 저는 표현하는 게 올라가야만 되는데 못 올라갔어. 한 이 년 동안에. 그러니까 그게 다시 올라갔다고 저는 봐요.
그리고 예전에 한번 이천 년 초반 때도, 그때도 사실은 이천이십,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도에, 구십 년도에 집값이 어떻게 됐었냐면은 십 년이 지났는데 한 돈 만 불 올랐나? 어떤 데는 심한 데는 해봤자 이, 삼만 불 오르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미, 많은 이민자들이 해서 우리가 미국 집값은 안 오르나 봐. 십 년이 지나도 돈이 안 오르는데 해서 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다고. 근데 사실은 길게 보면은 쭉 가다가 이천, 천구백구십 년대가 안 올랐던 거예요. 그런데 이천이십, 이천 년대 뭐가 왔어요? 그냥 이천 년 이자율이 확 떨어져 버리니까 그냥 폭발을 해버렸죠. 그러니까 올라가야만 되는 게 그냥 올라간 거라. 평균을 보면은. 지금 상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은 사실은 일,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일, 이, 삼, 사, 한 오월 달까지는 거의 안 올랐어요, 사실은요. 사실은 안 오르다가 육, 칠월이 되면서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 건 사실이에요. 오른 건 사실인데 과연 이게 지금 계속 오를까? 안 오를까? 자, 통계가 보여주잖아요. 이제 숫자가 보여주고. 과연 오를까 안 오를까? 그럼 사실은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좀 제가 이제 이제 또 한 육 개월, 한 육, 칠월 되면은, 육, 칠월 되면은 이제 숫자가 또 나와요. 얼마, 얼마가 많이 팔려, 얼마가 팔렸고, 그 다음에 얼마나 많이 팔렸고, 이런 게 나오게 되는데, 그때가 되면은 또 이제 정확한 또 넘버가 나오겠지만, 지금 제가 느끼는 것도 벌써 이제 안정이 된 것 같아요. 어느 동네나 이제 뭐 페더럴웨이든 벨뷰든 뭐 스노하미시든 렌턴이든 바슬이든 린우드든 이 동네들이 지난 한 육 개월 정도에 올라고 나서 약간 지 가격을 거의 찾았어요, 지금요. 제가 볼 때는. 오퍼를 넣어도 적당하고 그냥 그 가격이 될 만한 가격에 이제 되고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가격이 이제 제자리를 찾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 가격이 더 오른다? 이거는 없는 것 같고, 많이는, 자, 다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올랐다. 많이 올랐고, 하지만 여기서 그 가격이 더 올릴 일은 별로 없을 것 같다. 일단은 안정세를 찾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그것도 이제 질문하는 얘가 뭐냐면 사람들이 이 광풍이 지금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됐잖아요. 그런데 자, 이제 적당히 이제 안정을 찾았어요. 어, 그러면은 이게 지나면은 집값이 내릴 거야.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해요. 거품이 빠진다고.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대한민국에서 오신 분들 많을 텐데, 저도 마찬가지로 거기서 집을 사셔, 사보셨 분들, 사보셨, 사보셨던 분들, 그리고 미국에서 집을 사보셨, 사보셨던 분들, 집값이 내려간 적이 과연 있었던가요?
이천 년대 초반 빼고, 그때 딱 한 번 빼고. 근데 계속 유의한 얘기지만 이천 년대 초반에 그런 일은 여러분이나 제 평생에 다시는 안 옵니다. 지금 십 대 아이들은 그럴 수 있어요. 지금 십 대 아이들은 뭐 한 번쯤 볼 수도 있겠는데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 사십 대 이상이라 그러면은 죽었다 깨도 그런 다시 안 와요. 그건 제가 예전에 다, 한번 얘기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니까 집값은 계속 올라가지 내려가지를 않는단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그 집값을 내가 아무리 싸게 사고 싶고 셀러가 또 그걸 싸게 팔고 싶고 한다고 해도 역시 그 집값은 다른 바이어가 비싸게 사거든요. 자, 왜 과연 그 다, 다, 얘기를 좀 주제를 바꿔볼게요. 과연 집값이 왜 비쌀까? 왜 비쌀까? 아니, 지금 얼마 전에 실제로 칠십만 불에 내놨어요. 근데 그게 구십오만 오천 불에 팔렸어요. 그게. 아니, 아, 자, 이제 죄송합니다. 칠십구만 구천 불. 그러니까 팔십만 불에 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칠십구만 구천 불이니까 팔십만 불에 내놨어요. 근데 그게 구십오만 불에 팔렸어요. 아니, 주인은 팔십만 불에 팔고 싶다는데 왜 구십오만 오만 오천에 팔냐? 어, 나도 그 팔십만 불이니까 난 팔십만 불 내고 내가 사고 싶단 말이야. 근데 팔십만 불에 내가 못 사고 구십오만 불에 팔리냐고. 왜냐 하면은, 자, 이 시장에서 집값을 정하는 사람은 셀러도 아니고 나도 아닙니다. 그거는 바이어들이에요. 바이어들. Buyers. 자, 집이 뭐 하나가 딱 나오게 되면요. 그런 사람들이 다 분석을 해요. 보고서, 아, 저건 얼마일 것 같다. 지들 나름대로 다 해요. 그냥. 부동산이 아니더라도. 근데 거기서, 어, 나는 이 집이 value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그냥 오를 것 같아. 그러면 그걸 주고 사는 거예요. 자, 특히 지금 바슬 같은 경우, 제가 이제 뭐라고 부르냐, 거기를 이제 아이티 벨트라고 불러요. 벨트 좀 빼고 이제, 이제 여기 이제 바슬, 그러니까, 그러니까 레드몬드, 커클랜드, 스노미시, 사마미시, 그 다음에 한 요 동네들. 요 동네가 보면은 그 동네 아이티 기업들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다들 집은 레드몬드나 이제 커클랜드 거기 살고 싶은데 그 가게 이제 자기 이제 사업체 옆에. 근데 이제, 이제 일하시는 직장 옆에. 근데 너무 비싸니까 옆으로 퍼지는 거야. 근데 벨트가 형성이 되는 거야, 이제. 위쪽으로는 한 바슬 정도까지는 가요. 그다음에 스노미시나 사마미시나 여기까지도 다 간다고. 근데 거기서 집이 나오면은 전에 말씀드렸지만 항상 동시에 봐요, 다. 왜냐하면 그걸 다 셋업을 다 하니까 부동산업자들이. 그러고 나서 봤는데, 자, 내가 지금 레드몬드에서 저 집을 사고 싶었어. 근데 원 포인트 쓰리 나왔어. 근데 어이씨, 비싸. 내가 원 포인트 쓰리인데 안 돼. 원 포인트 파이브 팔렸어. 근데 바슬을 가니까 그 집이 팔십, 구십만 불에 나온 거야. 똑같은 집이 구십만 불에 나왔어.
난 일 점 오 팔렸는데 저기서 지금 똑같은 집이 싼 거예요. 그럼 바- 거기서 이제 팔십만 불에 나와도 나는 그냥 뭐 십만 불 더 줄 수 있지, 나는. 왜냐면 그 사람은 그 능력이 되시니까. 근데 사실은 그렇게 페이를 더 하는 집이 사실은 그 가격이 제가 볼 땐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한 팔, 구십만, 백만 불 하는 집을 좀 싸게 내놓은 거야. 싸게 내놓으니까 그거를 보는 사람은 어, 괜찮다. 가격 괜찮다. 하고서 그거를 넣으니까 결국은 그 가격이 비싸게 팔리는 거예요. 되려 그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요. 지금 사람들이 믿고 있는 게, 제가 좀 다음 시간에 또 더 깊게 얘기할 텐데, 사람들이 믿는 게 있어요. 뭘 믿냐 하면은, 아, 지금은 뭐 오만 불, 십만 불 더 줘야 된대. 안 그러면 집 못 산대. 절대로 지 가격 주고 못 산다는 거야. 아, 나온 가격대로. 자, 진짜 그럴까요? 지금 어느 도시, 그러니까 워싱턴주 평, 제가 이제 그, 이제 그 통계자를 보면은 리스팅 프라이스 대 셀링 프라이스가 있어요. 그게 과연 얼마일까요? 자, 만약에 내가 이제, 자, 내가 이게 백 단위로 합시다. 원 밀리언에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한 일 점 일에 샀어요. 그러니까 십만 불 더 주고. 그러면은 백십 퍼센트잖아. 그럼 평균이 백십 퍼센트가 돼야 돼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어느 동네를 불문하고 거의가 한 백삼에서 백오 퍼센트, 그리고 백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백 퍼센트 미만은 없고, 그러니까 리스팅 프라이스 대 셀링 프라이스가 백삼에서 백오 사이에요. 거의가 다. 여러분이 아는 거의 모든 동네가. 과연 왜 그럴까? 왜냐하면은 자, 내가 내놓은 가격에 더 비싸게 팔리는 집이 있고 그리고 더 싸게 팔리는 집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평균이 백삼에서 백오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게 지금 모든 것들이 이제 어 무조건 비싸게 사고 주고 사야 된다 하는 것들이 과연 꼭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자, 오늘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자, 집값이 미친 듯이 올라갔다. 그거는 맞아요. 올라갔어요. 지난 한 유월 이후로. 그리고 현재를 제가 보길 때는 집값은 안정세를 들어갔다고 저는 봅니다. 물론 한 유월 달, 육, 칠월 달 되면 이제 결과가 또 나오겠지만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안정기를 찾아서 들어갔다고 봐요. 지금 삼월 현재는. 그렇게 하고 과연 집값이 리스팅 프라이스보다 어마어마하게 뭐 십만 불, 뭐 오만 불을 더 써야 되, 더 사야 되나? 제가 볼 땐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좀 근데 부지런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방송을 한번 재밌게 해봤습니다. 자, 어, 재밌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자, 이렇게 오늘 하루 마무리 지고요. 다음에, 다음 방송에서 정말 내가 비싸게 꼭 주고 사야 되는지 어떤 방법이 있을지 그걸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송은요, every single day 세 시, 아홉 시에 케이비에스더블유에이 닷컴에서 보실 수 있으시고요. 좀 성격 급하시면은 어, 난 유튜브 잘한다! 케이비에스 티비로 항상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여러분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